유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3월 13일 우리 기공사 여러분 정말 좀 실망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다같이 힘내자고 제가 원래 영상을 스킬 트리 같은 거를 더 연구를 하고 올리려고 했는데 좀 생방송 도중에도 정말 물어보시는 기공분들이 많고 해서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스킬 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일단은 좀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게 기공사가 네, 이번엔 너프가 확실하죠 여러분들. 왜냐하면 패치가 이제 어떤 식으로 됐냐면 이제 자신에게만 걸어주는 버프, 그리고 파티용 버프, 파티 이제 전체한테 걸어주는 버프, 이걸 하나씩만 적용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자신한테만 적용되는 버프, 공격력 버프가 10%, 20%가 있으면 높은 거 하나만 적용이 됩니다. 20%만. 원래는 예전엔 30%가 적용이 됐죠, 합쳐져서. 근데 이제 20%만 적용되고 파티 전체한테 적용되는 버프가 또 따로 하나 적용되고, 그것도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파티 전체에 적용되는 버프가 15%, 15% 있었으면 30%가 원래 적용이 됐었는데 이제 하나만 적용됩니다. 15% 하나만. 네. 그래서 기공사가 원래 이제 정말 공격력이 한 4000대까지 올라가는 풀 버프를 하면 4000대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이제 현재 제가 공격력이 2234인데요. Tripod를 공격 준비를 하고 투지 강화를 하면 이게 이제 파티 버프 15%, 공격 준비 자법 40%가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공격 버프의 끝입니다. 55%. 이게 끝이에요. 3600. 6초 동안 한번 쓰면 이게 끝이고요. 지금부터 스킬 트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절대 정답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참고만 하시고 정말 더 좋은 스킬 트리들이 있을 수 있고 좀 많은 분들이 일단은 제가 쓰는 스킬 트리를 궁금해 하시길래 알려드리는 거고요. 저는 일단 이 스킬 트리로 지금 흑야의 요를 클리어를 했습니다. 네, 흑야의 요를 클리어를 했고 일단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희 파티 조합이 하필 또 조합이 좀 안 좋아요. 바드, 워로드, 기공사, 호카입니다. 근데 이번에 패치되면서 바드, 워로드, 기공사 다 공buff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파티 버프를 다 뺐습니다. 내공 방출도 파티 버프를 채택을 안 했고요. 그냥 요걸로 채택을 했고, 그 다음에 작업이 있는데 요게 좀 애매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써보니까 파티 버프는 이제 파티원들이 걸어주니까 네, 빠른 준비 요걸로 했고, 만약 파티원 중에 버프 스킬이 없다 하면 투시 강화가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게 좀 애매해요. 제일 마지막 tripod, 이게 공격 준비 6초 동안 40% 증가할 것이냐 아니면 무도가의 함성할 것이냐, 두 개 다 써봤어요. 하지만 제 체감은 무도가의 함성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 6초란 시간이 되게, 근데 이게 무도가의 함성을 채택을 하면 정말 치명적인 단점, 이제 공buff 이걸 쓰면 원격 데미지가 엄청 세지죠. 3600일 때 원격이 들어가기 때문에 14만 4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하지만 없다고 가정하고 때리면 거의 한 4만 딜, 한 40% 네 정도 차이가 나죠. 60%인데 40%밖에 차이가 안 나네. 네, 그래서 이게 좀 애매한데, 근데 그거를 이 무도가의 함성이 커버를 칠 수 있다 생각을 해요, 저는. 네, 데미지가 상당히 괜찮은 스킬이라서 계속 뭐 3분 아니면 2분마다 한번 쓸 수 있는 원기옥 때문에 이거를 찍기보다는 네, 무도가의 함성을 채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공격 준비로 이제 작업 25%를 챙겼어요. 공격 준비로. 저는 좀 생각을 많이 했어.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 무도가의 함성을 버릴 것인가, 이 40% 때문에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 15%를 그냥 공 증가 15%를 버리고 차라리 파쇄장으로 쿨타임 빠른 파쇄장으로 25%씩 계속 가지고 가자, 이런 마인드였어요.
그래서 저희 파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 버프 많기 때문에 회선격추 당연히 뺐고요. 파티 버프가 있더라도 회선격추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제는 파티에 공격력 버프 있더라도 빼고 없더라도 빼세요. 그 다음에 파티 버프가 필요하다, 공 버프가 필요하다 하면 투지 강화 찍으시고, 아니면 빠른 준비, 네, 파티원들 믿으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파쇄장은 탁월한 기동성의 공격 준비. 그 다음에 병력장을 찍었어요. 병력장을 찍었는데 처음에 인내 강화 쓰다가 이번에 요호가 또 관통도 들어가길래 뭐 관통 강화 찍었는데 뭐 이거 두 개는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순보를 7개, 번천장을 7개 이렇게 찍었습니다. 이렇게 찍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순보 4개에 파쇄장 4개 찍고 번천장을 찍을 거다. 뭐 이러면 이제 내공방출을 공격 준비를 찍어야겠죠. 이걸 버리고. 근데 이거보다는 저는 이제 77로 찍고 그 다음에 번천장을 7개를 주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찍었어요. 그 다음에 기동성에 여기서는 승리의 환호보다는 파쇄장이 있으니까 미끄러운 갑옷 그냥 썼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승리의 환호를 써도 될 것 같아요. 승리의 환호 쓰고 뭐 파쇄장 없을 때 3번으로 이제 3단이나 이럴 때 승리의 환호 써도 될 것 같고요. 아, 물론 이제 그 스킬 포인트 300 기준입니다. 만약에 285면 그냥 요거 4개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거 4개로 찍어주시면 되고, 저는 일단 요거 잡을 때 미끄러운 갑옷 했고요. 그다음 번천장은 빠른 준비에 적극적인 공격, 뭐 더 필요하다 하면 뭐 뇌진탕 찍으셔도 될 것 같고, 나경장은 똑같이 기밀한 공격, 약점 포착, 무도가의 육감. 그 다음에 기공장도 똑같이 빠른 준비, 강화된 파동, 공간 팽창. 난화격은 공격 강화, 냉정한 움직임, 잔상 공격 이렇게 찍었습니다. 아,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딜을 하는지. 우리 파티원들이 버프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찍은 거니까, 자, 이거 만약에 이렇게 찍을게요. 일단 빠른 준비 안 쓰고 투지 강화로. 자, 이런 식으로 딜을 넣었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딜을 넣었고, 우리 기공사분들 진짜 이번에는 제가 어떻게 보면 기공사분들이 보는 할만충, 네, 저는 항상 할만하다 생각했지만 이번에는 좀 너프가 많이 당한 거 맞아요. 예, 많이 당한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 기공사 절대 포기 안 하고 제가 연구 많이 해서 새로운 스킬 트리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임시 스킬 트리고요, 여러분들. 임시 스킬 트리고 제가 나중에 혹시 변경하게 되면 또 알려드릴게요. 네, 요 정도 딜이었고요. 자, 잠깐 한번 볼게요. 딜 재사용 대기셔 무한에다가 이렇게 63,000 정도 나오네요. 크리 터졌을 때. 실제로 제가 요호에서 딜을 했을 때는 이거보다 많이 나왔어요. 네, 파티원들 버프도 있기 때문에 한 10만까지는 그냥 본 것 같아요. 10만까지는 받고, 솔직히 이게 제일 많이 나왔어, 솔직히. 네, 뭐 난하경이나 이런 거는 딜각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방이 되게 괜찮았고, 공격 준비를 썼을 때는 이제 한번 해볼게요. 때려볼게요. 딜은 많이 나오겠지, 확실히. 혼자서 있을 때는. 요 정도 딜이 나오네요, 여러분들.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네, 무도가 얌성이라는 나경장급 데미지 스킬을 하나 더 들고 갈 것인가, 아니면 파쇄장보다, 아, 제가 안 찍었군요. 이걸 안 찍었네요. 파쇄장보다 15% 더 들고 갈 것인가. 저는 무조건 파쇄장을 추천드립니다. 15%보다는 나경장급 딜을 더 들고 가시는 게, 딜기라도 많이 들고 있어요, 형님들.
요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임시트리 형님들. 아까 그리고 제가 파쇄장 버프가 없었는데 이게 커리가 터지면 여기서 한 7만 나오네요. 커리 존나 터지네. 자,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저도 이제 새로운 스킬 트리, 더 좋은 스킬 트리를 찾아내면 제가 유튜브에 한 번 더 업로드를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임시 스킬 트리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시고, 더 좋은 스킬 트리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유튜브 댓글로 여러분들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공사분들 화이팅입니다. 제가 스킬 연구 많이 해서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 포기하지 맙시다. 기공사 화이팅! 유바!